강교수 TV와 함께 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디스크 교정에 대해서 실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질문 있으면 질문을 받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목 디스크 교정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나요?
아, 그렇죠. 디스크 직접 교정하기 전에 이런 질문을 해결해야 돼요. 왜냐? 알아야 되잖아요. 사람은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소요가 되느냐, 참 이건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평생을 강의를 하고 평생을 시술을 했지만은 사람에 따라서 다 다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이웃집에 선영이 엄마가 목 디스크인데 강 교수 일주일 동안에 강 교수 만나 관리 받으니까 몸이 좋아졌어. 그러면 아파트 뒤쪽에 철수 엄마는 아, 나도 목 디스크인데 일주일이면 좋아지겠네. 그게 아니라니까요. 그럼 무슨 말인데, 그 사람이, 환자가, 아픈 사람이 어느 정도 척추가 특히 목이 틀어졌는지, 목 교정에 대해서 이야기하니까 어느 정도 목이 subluxation 변이가 왔는지, 그 다음에 어느 정도로 근육의 경직도가 있는지, 근육이 얼마나 많이 굳었는지, 그 다음에 그분이 평소에 어느 정도 운동을 하는 분인지 아예 운동을 하지 않는 분인지, 그 다음에 그분이 평소에 인스턴트 음식을 많이 드시는 분인지 아니면 평소에 따뜻한 물을 한 10잔 정도 마셔주고 과일이나 야채를 많이 드시는 분인지, 그게 따라 또 달라요. 왜냐? 인스턴트 식품, 예를 들어서 햄 같은 데는 색소도 들어가고 방부제도 들어가잖아요. 캔, 통조림 음식에는 그 음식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떻다? 또 화학약품이 막 들어가잖아요. 녹이 슬지 않아야 되니까. 그죠? 예. 그럼 보존제가 들어가요. 그럼 몸에 다 해롭잖아요. 그럼 그런 걸 드시면 어떻다? Chemical subluxation, 화학적인 변이를 유발하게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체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자기가 뭐 아프긴 아픈데 원인을 찾아야 되잖아. 그럼 우리가 문진, 물어보는 거. 시진, 그분 본다. 촉진, 만져본다. 문진 물어보면은 그분들이 이야기하잖아요. 어떤 음식을 뭐 드시고 어떻게 운동을 하고 뭐 이야기하잖아요. 시진, 그분을 봐야 되고, 촉진, 만져보면 알고.
척추가 틀어진 것도요, 여러분들이 어떻다? Spinous process, 이 극돌기 contact을 해보면은 딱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틀어지면 어때요? 내 손이 어떻다? 균형되게 내려오지 못하죠. 이렇게 틀어지잖아요. 그럼 똑바로 교정을 했어. 똑바로 내려온다. 이 촉진을 해보면은 또 오랜 경험이 있는 사람들 금방 압니다. 뭘 하지 않아도 엑스레이나 MRI, CT를 찍지 않아도 금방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뭐 통증을 보면 또 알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건 또 다음 영상에서 설명하고요. 그래서 그 사람 직업에 따라서 또 다르다는 거예요. 예컨대 계속 이렇게 한쪽으로 숙여서 이빨을 뽑고 임플란트를 하고 뭐 치과적인 시술을 하는 치과 의사분들은 어떻다? 치명적으로 cervical 경추의 subluxation, cervical 목뼈의 변이를 유발하게 됩니다. 그건 직업병이에요. 그러면 어때요? 내가 관리를 하는데 목 디스크야, 치과 의사분이야. 그럼 어때요? 시간을 좀 많이 잡아야 되겠지. 또 재발할 수도 있고. 그런 특징이 있다는 걸 여러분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일률적으로 같지가 않다. 일률적으로. 그래서 또 평소에 내가 운전을 많이 해. 그럼 어때요? 운전을 많이 하다 보면 한쪽 발을 지나치게 많이 쓰게 되잖아요. 오토 같은 것도 특히, 그죠? 한쪽 발을 많이 쓰잖아요. 그럼 어때요? 척추가 아름답게 또 틀어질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나쁜 자세. 뭐 또 그 다음에 목은 치명적으로 교통사고. 교통사고 나면 어떻다? Whiplash라는 병이 온다. Whiplash는 뭔데? 교통사고로 인해서 충돌을 하게 되면 목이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오면서 목의 시스템이 망가지고, 추돌을 하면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오면서 어떻다? 목이 시스템이 망가진다. 척추의 뼈도 변이가 오고 근육도 붙는다. 그럼 목이 왜 리스크에 노출되느냐? 목은 흉추, 등뼈처럼, 등뼈는 어때요? 흉추는 12쌍의 갈비뼈가 이렇게 관절을 하고 있잖아요. 앞에는 흉골, 흉골 검사를 돌리고. 흉곽, thoracic cage, 내부 장기를 보호하고 있잖아요. 그럼 이런 걸 어떻다? 갈비뼈가 받치고 있잖아, 등은. 허리는 어떻다? 의자 자체가 뒷받침 받치고 있잖아. 목은 어때요? 덩어리 떠 있잖아요. 오죽했으면은 목은 경추 1번, cervical 1번, 환추, 아틀라스라고 했을까? 아틀라스가 뭡니까? 그리스 신 중에 우주를 받치고 힘들게 받치고 있는 신의 이름이 아틀라스잖아요. 그 목은 그렇게 리스크가 있다는 거예요. 이 골프공 수백 개의 무게, 뭐 볼링공의 이상의 무게를 무엇이 받치고 있다? 목이 받치고 있잖아요. 그런데 목을 도와주는 뼈가 하나도 없어. 근육밖에 없어, 등을. 흉추는 등뼈는 어떤 갈비뼈가 받쳐주지만 목은 받쳐주는 게 없어. 그 다음 의자가 받쳐주는 것도 아니야. 우리가 운전할 때 이렇게 목은 떠 있잖아요. 그러니까 충돌하거나 추돌하면 이게 망가지는 거예요.
그럼 whiplash라는 병이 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데 목이 앞으로 치우치거나 앞으로 꺾인 목이 되거나 옆으로 틀어진 목이 되거나 거북목이 심하게 오거나 그런 이런 이상들이 생긴다. 그걸 whiplash 증후군이라고 해요. 네, 그러한 whiplash 증후군, 교통사고로 해서 whiplash 증후군이 생기는 사람인지, 그러니까 직업병이 있는 분인지, 뭐 평소에 운동이나 음식이나 그런 거를 다 체크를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죠? 아, 그럼 교통사고 난지 안 난지는 어떻다? 문진 물어봐야 하는 거예요, 그것도. 그죠? 예. 그래서 또 요즘 불특정 다수인들 누구나 다 그렇잖아요. 전철을 타봐 어때요? 전부 고개 숙이고 핸드폰을 보고 있잖아요. 그 자체가 목의 리스크예요. 그 다음 또 컴퓨터 보잖아요. 그죠? 예. 그럼 또 강교수 TV를 봐야 되니까 그럼 또 컴퓨터 보잖아요. 그럼 또 많이 보면 어때요? 목이 뻐근해오고 척추에 목뼈 변이가 올 수 있고, 또 평소에 몸이 안 좋던 사람들은 더 빨리 안 좋아지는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 그런 거죠. 컴퓨터를 많이 하고 하면. 그래서 또 이제 그런 부분도 체크해도 또 이제 어때요? 목이 언제부터 아프기 시작했는지. 그러니까 아프기 시작한 지 오래된 분은 목이 좋아지는데도 시간이 좀 걸려요, 사실은. 아, 내가 디스크이지만은 통증 느낀 지 얼마 안 됐다. 그럼 얼마 안 됐단 말은 뭐다? 근육이 굳는 정도, 경직 정도도 약하단 말이죠. 그럼 쉽게 근육 풀고 쉽게 교정하고 쉽게 좋아질 수가 있어요. 운동요법 하면은 근본적 치료가 됩니다. 그런데 어때요? 오래된 사람은 그만큼 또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다는 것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 말씀드린 그런 점들을 다 체크를 해야 되는 건 물론이고, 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나이. 연세가 많으신 분은 좋아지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상적인 두 분이 있어. 한 분은 30대야, 한 분은 70대야. 70대인 분은 내가 몸이 건강할지라도 시간이 지나면 몸의 기능이 자꾸 떨어집니다. 30대는 어때요? 그래도 견딜 만한 나이잖아요. 몸이 그렇게 막 노화가 진행을 많이 안 되잖아요. 빨리 안 되잖아요. 그럼 어때요? 똑같은 질환을 앓고 똑같이 척추가 변이고 똑같이 근육이 굳었다고 가정하면 누가 빨리 좋아지겠냐고. 30대가 더 빨리 좋아지죠. 똑같은 관리 받아도. 70대보다는. 그러니까 나이도 중요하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제가 척추교정에 앞서서 질문을 하셨는데 이런 내용도 알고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문진, 시진, 촉진 중에 문진, 물어볼 때는 이러한 내용들을 물어서 체크를 하고 여러분들이 관리를 해야 된다. 또 중요한 거는 목에 문진할 때 물어볼 때 목에 핀이나 와이어, 즉 쇠를 박았느냐 안 박았느냐 물어봐야 돼, 반드시. 목 디스크 환자들은 쇠를 박은 경우가 많거든요. Open mouth, 입을 아 벌리고 수술해버리면 뒤에 표도 안 나요. 그럼 쇠를 박았다. 그러면 어때요? 쇠로서 고정을 해놨다는 얘기예요. Vertebral 추체, 위아래를 쇠를 고정해놨다는 얘기예요. 드릴 튜브를. 그럼 그건 어때요? 그런 분들은 교정하면 안 되죠. 그런 거는 기본적으로 또 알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문진, 물어볼 때 그러한 내용들을 물어봐라. 이분이 수술한지 안 한지 어떻게 알아? 우리 모르죠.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알고 관리를 해야 된다. 강 교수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건강해지는 노하우를 다 공개를 할 겁니다. 여러분은 뭘 해야 돼요? 모든 영상을 빠짐없이 다 보시고 가장 안전하게 관리해서 완벽한 건강과 행복을 선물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가 되어 있어야 된다. 그러려면 어떻다? 알아야 된다. 그러려면 어떻다? 강규수 TV를 열심히 시청해야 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신의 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도 여러분들은 체형관리, 근육관리, 발관리에 아주 수준 높은 노하우의 인사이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충성.